미디어라는 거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왜곡 없이 보도를 해야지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제 일본의 핫토픽이라기보다는 한국의 핫토픽이 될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들은 미디어를 믿습니까? 미디어를 믿지 마! 박가네를 믿어! 이 말 하는 게 아니에요. 예.
미디어도 믿어야 돼요?
어, 여러분들은 본인이 믿는 미디어가 다 있을 겁니다.
믿을 수 있는 정보는 많습니다.
어, 아마도 나는 이쪽 미디어를 신뢰해. 나는 여기는 신뢰하지 않아. 누구나 그럴 겁니다. 뭐 신문뿐만 아니라 뭐 웹사이트, 뭐 티비도 마찬가지겠죠. 사람들마다 나는 이게 좋아요. 나는 이게 좋아요. 다 갈립니다. 왜냐하면 성향, 취향이란 건 누구나 다양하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제가 하나 질문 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혹시 이 방송, 뭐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나는 티비 취재 받아본 적 있다 라는 분 혹시 있습니까? 길 가다가 왜 그렇게 생겼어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라든지 뭐 그런 인터뷰 받아보신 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괜히 이제 어떤 방송에 나오지? 그래서 본방 체크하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 아니면 뭐 방송에 나온지 안 나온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인터뷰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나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의도된 대로 이게 방송을 전파를 타든 뭘 하든 하는 게 좋잖아요. 흔히 말하는 악마의 편집이라는 거 있잖아요. 아, 나는 그런 식으로 말을 하지 않았는데 정보를 전달하는 사람의 목적으로 변형이 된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으면 상당히 어, 인터뷰 사람 입장으로도 야, 이거 뭐야? 이런 식으로 생각할 거 아니야. 그죠? 그래가지고 정확한 정보 전달이 미디어에 상당히 중요시되는 어찌 보면 의무 같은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건 좀 옛날 건데 여러분들이 이거 한 번쯤은 아마 보신 적 있지 않을까 제가 싶습니다. 한일 관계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 KBS 뉴스에서 예전에 나왔는데 뭐 KBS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지금 현재에서도 뭐 짤방 많이 나오죠. 한국을 괴롭혔잖아요. 일본 티비 한국 인터뷰 엉터리 자막 논란. 어, 일본의 민영방송 옛날에 후지티비에서 분명히 말하는 한국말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본어로 싫어요, 일본이 싫어요, 어, 한국을 그 뭐냐 뭐, 뭐 했잖아 이런 식으로 이제 자막이 나왔다. 즉 뭐다? 인터뷰한 사람이 말이랑 자막이랑 따로 노는 거. 거기다가 내용 자체가 좀 어찌 보면 좀 자극적인 거죠. 어, 그래가지고 이게 상당히 좀 이제 일본이랑 한국 양쪽 다 화제가 됐습니다. 이거 일부러 이 방송 자체가 어찌 보면 이제 대한민국에서 반일 감정이 있다. 그래서 약간 한국을 까는 방송이에요. 이게 쉽게 말해서 일본에서. 근데 그런 방송에 이런 식으로 이제 한국에 뭣도 모르는 고등학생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으니까 아, 역시 한국에서는 일본에 관한 반일 감정이 엄청 심해라고 이제 나왔단 말이야. 그런데 일본에서 이게 난리가 났어. 야, 저거 내가 한국어를 공부했는데 내가 용사마 때문에 내가 동방신기 때문에 한국어를 좀 아는데 저 여고생 그런 말 안 하던데? 이래가지고 일본의 트위터부터 해가지고 난리가 났어. 일본에서. 똑같이 한국에서도 이게 딱 넘어와가지고 야, 이런 식으로 일본에서 감정을 조장한다 이래가지고 당시에 후지티비, 후지티비가 일본 신문 산케이가 운영하는 그룹이거든요. 후지 산케이 그룹이기 때문에 아, 그 누구보다도 한국을 사랑하면서 사랑한다고 말을 못하는 그놈의 산케이, 산케이의 방송국, 아, 후지, 아하, calculating, 삐링, 답이 나왔네. 이래가지고 상당히 이제 당시에 말이 많았습니다. 야, 그런 식으로 여론을 조작하냐? 야, 역시 후지티비 이래서 안 된다. 당시 방송국에서 이렇게 사과문을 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사실은 뒤에 추후에 일본에서는 너무 난리가 났어요. 여기 관련돼서. 그래서 일본의 방송윤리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방송심의위원회 같은 게 있습니다. 거기서 조사가 들어갔어요. 너무 난리가 났기 때문에. 야, 후지티비, 야, 이거 너무 너희들 좀 이상하지 않냐? 야, 이거 조사 들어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후지티비는 이런 식으로 변명을 했습니다. 뭐? 이 학생이 자막대로의 이야기는 했습니다. 했는데 우리 편집하다가 실수로 다른 거를 컷을 해가지고 여기 넣다 보니까 한글 말이랑 자막이 달라진 것 뿐이지 사실은 이 학생이 이 내용, 저는 일본이 싫어요, 이런 내용의 얘기를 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송심의위원회가 야 임마, 그건 알겠는데 니들 일단은 말이랑 자막은 일치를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아무리 그런 말을 했더라도 방송을 할 때는 그걸 자르면 안 되지 임마. 이래가지고 당시에 후지텔레비전 정보 제작국이 흔히 말하는 시말서를 이렇게 막 작성을 해가지고 방송 제작 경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다시 이렇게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했냐면은 이 내용 자체를 재방송을 했습니다. 동경 지역 로컬로만. 그러니까 특별 방송은 원래 본방이 나갔어요. 그런데 또 재방을 했어요. 일단 방송심의위원회 태클 들어왔으니까 우리가 이 한 이 자막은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려고 그냥 방송을 한번 내보냈어요. 이 학생이 실제적으로 이 단어를 말한 그 컷을 들고 와가지고 후지티비는 주작을 안 했다라는 변명 방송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런데 우짜든똥 있잖아. 본방 때 한번 그런 식으로 어찌 보면은 일치를 안 시켰단 말은 실수를 했든 의도가 있지 않든 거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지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옳지 못한 거잖아.
음, 하면 안 되는 거죠.
하면 안 되는 거죠. 방송될 때는 말이랑 자막이랑 일치를 시켜야 된다라는 거는 미디어에서는 기본적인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 아주 기본적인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이게 이케가미 아키라, 이 사람이 이제 방송인데, 이 사람이 한국 관에서 별로 좋은 얘기 안 하거든요. 이 방송인데 최근에 이 사람이 이런 특별 방송 하는데 아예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최근 영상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음,
한국말 안 들어요.
음, 한국말 안
한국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데 한국말 하나도 안 들어요. 다 코트요, 소리가.
어, 다 커트 시키고 이게 일본어로 더빙 시키고 입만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laughs>
그 내가 그걸 보면서 뭐, 야, 뭐야 이게 이러면서 후지티비 입장에서는 과거에 이게 한번 있었잖아요.
뭐, 뭐야, 이거?
한번 있다 보니까 아예 그냥 싹을 자르는 거야. 에이, 모르겠다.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한테 인터뷰를 하지만 말은 일본어 성, 더빙 성우가 한다. 어, 역시 더빙의 나라 일본. 그런 방송을 보면 신빙성이 있습니까? 없어져요.
음,
더빙을 때리니까 그 사람이 진짜 그 말을 한지 안 한지 우째 알아.
몰라요.
몰라요. 근데 그런 걸 방송을 치는 거란 말이야. 그거 보면서도 아, 역시 후지티비. 어, 역시 이제 뭐 민방 상업적 방송이다 보니까 또 어그로 끌러 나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넘어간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아니요, 오상 오 년 전에 뭐 일본 후지티비에서 뭐 그렇게 뭐 했다, 뭐 지금은 더빙한다. 아니, 지금 궁금한 게 그게 아닌데. 그렇죠. 일본만 그럴 줄 알았어요, 저는.
그런데 정말로 우연한 기회에 제가 이걸 알아냈습니다. 한국에 갔는데 새벽까지 편집하다가 아침에 어 재방송을 하는 거예요. 뭔가 어 재방송을 하네? 뭔가 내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이네? 예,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램 뭐 KBS 다큐멘터리 삼 일을 하는 거예요. 야, 이거 KBS 다큐멘터리 삼 일 개꿀잼이지 이거. 삼 일, 삼 일 동안 붙여서 하는 거야.
제, 개, 그치?
어떤 편이었냐면은 육백십삼 화 이천이십 년 이월 칠일 방송됐던 괜찮나요 신오쿠보 일본 도쿄 코리아타운 칠십이 시간 이라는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야, 이거 신오쿠보 나 가봤지? 야, 이거 어, 그 치킨도 맛있고 말이야. 그 일본 사람들 꽤 많은데 이거 역시 방탄소년단 이러면서 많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 이거 재밌겠네 이래서 보고 있었으면 제 방송을 보고 있었는데 뭔가 좀 이상한 장면이 나와가지고 추미코는 당시에 박가네 유튜브 썸네일을 만들고 있었고 저는 누워가지고 어 이제 방송을 보고 있었는데 어, 뭐지?
음. 어? 라고.
어 내가 잘못 들었나? 라고 싶어가지고 다시 한번 확인을 했는데 아니었어. 제가 아까 보여드린 후지티비도 한일관계 다루는 거고 이번 이것도 한일관계 다루는 겁니다. 자, 어떤 거냐면은 다큐멘터리 삼 일에 나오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케이비에스는 당연히 일본어로 말하는 내용이 있고 그 밑에 이렇게 자막을 달아뒀어요. 어, 이게 이제 신오쿠보 쪽에 예전에 이제 일본인 취객을 구하려다가 이제 전철에서 돌아가신 그 고 이수연 씨라고 있습니다. 상당히 유명한 분입니다. 예. 그래서 그분을 추모하는 거기에 온 일본인 사람에게 대해서 KBS가 취재를 한 거거든요. 고 이수연 씨를 본 적은 없어요. 이 아주머니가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일본어 교사를 하면서 유학생들을 가르쳐요. 라고 자막을 나와요. 어, 나쁜 내용이 아니야. 당시의 상황, 이수연 씨의 그 뭐 그런 이제 일이 있잖아요. 그걸 알고 있죠. 놀라웠습니다. 일본 전체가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또 십구 년이 지났지만 오늘도 많은 분이 왔고 아마 그 누구도 잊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라고 자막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느냐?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안 왔어요.
다큐멘터리 삼 일 동안 다른 자막은 대충 응, 뭐 그럴 수도 있어 라고 제가 다 봐요. 어, 일본어 아니까. 그런데 유독 이것만 이상하게 내용이 좀 달라가지고 나만 그렇게 느끼는가 싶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거를 이 사람이 어떤 일본어를 말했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첫 번째 장면입니다. 전혀 만난 적은 없습니다. 저는 일본어 교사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 유학생 교육. 어, 본 적은 없어요. 저는 일본어 교사를 하면서 유학생들을 가르쳐요. 비슷해. 이거는 뭐 나쁜 게 없어. 안 그래요? 어, 저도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랬어요. 자, 그럼 두 번째입니다. 정말 그의 사망 사실은 정말 안타깝고 슬픈 일이지. 만약 두 번째 끊겨요. 그런데 자막이 이렇게 나옵니다. 일본 전체가 놀랐다는 말은 단 한마디도 나오지 않아요. 정말 놀라웠단 말이라든지.
오? <laughs>
어, 그러니까 보면서 오? 자, 세 번째인데 그래서 큰 기금이 생겨서 지금 구백칠십오 명의 유학생에게 장학금이 나오는 것이고 그 덕분에 정말 멋진 일이다.
예.
아주 훌륭한 것이 생각됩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게 자막이 십구 년이 지났지만 오늘도 많은 분이 왔고 아마 그 누구도 잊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절대 이 말이 아니거든요.
예.
근데 어, 전혀 다르죠.
저, 전혀 다르죠. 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했을까? 이 말 자체가 어찌 보면은 이 편집한 사람에게는 상당히 좀 이제 안 좋은 말일 수도 있죠. 왜냐면은 이 아줌마의 말한 의도가 뭐냐면은 그 사람이 그렇게 희생을 해서 안타깝지만 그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이소연 씨 장학기금이 생겨가지고 다른 유학생들한테 장학금이 돌아가게 됐단 말이에요. 어려운 학생들한테 돈이. 그게 지금 구백칠십오 명의 유학생들이 장학기금 돈을 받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희생이 있어서 장학재단이 생겼어. 장학기금이 있어서 돈이 나와. 지금은 아 그래도 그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편집하다 이건 좀 아니다 싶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이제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거는 해서는 안 될 일이죠. 왜 해서는 안 될 일일까? 이 방송은 일본에서 볼 수 없는 방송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이케가미 아키라의 스페셜 또한 한국에서 볼 수 없는 방송이에요. 양쪽에서 이쪽 나라는 볼 수 없으니까 이거 하면 되겠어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거기다가 일본은 후지티비야. 민방이야. 근데 여기는 그렇죠. 케이비에스입니다. 여러분들의 전기세 뒤에 붙어있는 그 수신료, 그 케이비에스예요. 그래서 한 거기 때문에 제가 이걸 처음에 듣고 상당히 귀를 의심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내용 자체가 나는 본편도 내보내면 나빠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아는데 왜 이걸 바꿨을까? 라는 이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건 뻔하거든. 추미코조차도 듣고 나서 추미코도 이 자막을 보면서 드, 들으면서 응? 이랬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추미코 정도의 한글 실력을 아는 사람도 딱 보면 나와요. 이게 답이 나온단 말이야.
예.
거기다가 우린 재방까지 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도 보는 순간 이건 좀 다르지 않나. 그러니까 이걸 봤을 때 뭐가 생각나냐면 아까 보여드린 이게 생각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예.
여러분 이게 어디라고? KBS 뉴스에서 보도한 내용이에요. 아까 이걸 보는 순간에 왠지 이게 오버랩이 되는 건 저뿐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의도야 어떻든 인터뷰한 사람이 말한 내용 그대로 내보내야 되잖아. 제가 다큐멘터리 삼 일이라는 방송 상당히 좋아합니다. 좋아하고 많이 챙겨봐요. 챙겨보는데 이런 게 나오면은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 신빙성이 이게 괜찮다? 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음.
어, 그래서 나는 항상 방송 볼 때 우리나라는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거는 일본어를 아는 사람이라면 좀 지적을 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걸 들고 왔습니다.
이거 한국에서도 일본어를 잘하는 분들 많잖아요.
음. 음.
아마 보면 딱 알 것 같아요.
그러죠.
바, 바로 알 것 같아요.
아마 이 방송을 보시면 알 겁니다.
응.
어, 다큐멘터리 삼 일 이십팔 분쯤에 나옵니다. 이거 상당히 좀 실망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방송 준비하면서도. 왜냐면은 하필이면 오늘 뉴스 들고 온 게 처음에 이게 KBS 뉴스잖아. 일본에서 한국어를 아는 친구들이 이 방송을 봤을 때 한국어랑 자막이 다른 애라서 문제 제기를 했으니까 화제가 된 거 아니에요. 그거랑 똑같은 게 오 년 후에 또 일어나니까 상당히 씁쓸하더라고. 어, 가능하면 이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 이 내용 자체가 일본에서 유학하시는 분은 이분 웬만해서는 다 알아요.
제가 일본 이천삼 년도에 왔는데 이분 이천일 년도에 일본 신오쿠보에 있는 취객을 구하려다가 선로에 가셔서 돌아가신 분이시거든요. 상당히 일본에서는 이분이 엄청 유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인들도 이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존경하고 매년 매년 행사가 이루어집니다. 일본 사람들이 많이 와서 아, 이 사람은 정말 좋은 한국 사람이다. 한일 관계가 어떻게 되든 이 사람은 한일 양국 서로서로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내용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는 가능하면은 사실대로 보도하는 게 저는 상당히 옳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 내용에 대해서 약간 좀 다르게 내용을 좀 했다는 자체 자체가 저도 한 명의 유학생 출신의 입장으로서 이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오늘 이거 좀 들고 와봤습니다. 와이프가 일본 사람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현재 한일 관계 이런 상황에서 이런 걸 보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주의를 하면 좋았지 않았을까.
よし。
미디어라는 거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왜곡 없이 보도를 해야지 미디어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했던 그걸 그대로 정확하게 시청자에게 전달을 해서 아, 저 사람은 옳은 말을 했네, 저 사람은 옳지 못한 말을 했네 라고 판단하게 하는 거는 시청자의 몫이에요. 그거는 편집자라든지 정보를 전달하는 사람이 할 일이 아닙니다. 안 그렇습니까? 방송도 뭐 저도 방송하는 입장에서는 최대한 그 뭐냐 본인의 감정은 억제, 그 억제하려고 노력하지만 물론 그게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일개 유튜브가 아닌 공영방송이라면은 좀 더 거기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이걸 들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의견을 묻고자 합니다.